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밤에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았습니다. 네. 어디 갔을까요? 매달, 매월, 매일 오시는 분이 오늘 안 보이셔서 어, 그렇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는 우리 믿음 가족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금요일 날 이제 한 가지 주제를 놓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는가? 하나님의 음성이 왜 안 들리는가? 어떻게 분별을 하는가? 이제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 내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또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계속해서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까 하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데에는 대략 세 가지 정도의 원인이 있습니다. 어, 먼저 우리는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까 하면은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예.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에 우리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되는 것이죠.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불순종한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깨달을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옵소서라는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어떤 사람은 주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어떤 일들을 막 결정을 합니다. 급기야는 이게 주님의 일인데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주님의 뜻을 묻지 않고 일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거죠.
어, 왜 그런가 하면 또 마음속에 그런 게 있습니다. 기도하면은 내 뜻과는 반대되는 하나님이 명령을 하실까 봐 응답을 주시는데 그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을 뭔가 포기해야 되고 원하는 것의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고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을 하실까 봐 지레 겁먹고 기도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결정적인 이유가 되어지는 거죠. 어, 어느 집사님이 유흥가에 있는 여관을 경영하면서 이제 짭짤한 수입이 있다는 말에 그곳에서 여관을 경영, 경영하면은 이제 짭짤한 수입이 이제 생긴다는 말에 이 여관을 한번 경영해 볼까, 그리고 이제 그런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기도를 해봐도 이 응답이 없습니다. 응답이 없고 마음은 불편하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을 찾아가죠. 목사님, 아무리 기도해도 이상하게 응답이 없네요. 왜 그럴까요? 몇 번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어, 그때 이 목사님은 이미 알고 계셨죠. 하나님이 이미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목사님은 압니다. 근데 그 집사는 그렇게 하라는 말씀만 기다리고 듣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라, 네가 여관을 경영해라 라는 그 응답을 듣고 싶은데 그게 안 들리니까 그냥 다른 것들은 귀 막고 그냥 못 들은 걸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기도는 하지만은 어, 이게 안 된다라는 그것을 그냥 마음속에서 지워버리고 내가 듣고 싶은 응답을 듣고 기, 듣기 위해서 기다리다 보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셔요 라고 표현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이 앞에 조건이 붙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하는 건지 어떻게 구별을 하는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이것이 구별되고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말씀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분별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신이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에 반드시 우리가 그 앞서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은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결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어, 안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셔도 안 들린다는 겁니다. 이미 마음속에서 귀를 막아버린 거죠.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마음이 열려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그 말씀을 따르기 위하여서 듣는 자들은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들이 이 하나님 나라의 나라가 이 땅에 온 것이 바로 믿어지고 신뢰가 되어지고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가끔 그럽니다. 어떤 말씀인지 들어보고 순종할 것인지 결정을 하겠다. 이거는 신중한 것이 아니라 들을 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보고 순종하겠다. 이거는 이미 계산이 깔려 있고 그 반대말, 만약에 말씀을 들어보고 이게 내 마음에 안 드는 거면은 나는 순종하지 않겠다. 그런 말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거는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인 겁니다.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예라고 받아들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자꾸 설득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거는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거는 제 생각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아닙니까? 자꾸 설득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내 뜻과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려 하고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기보다는 내 뜻을 고집을 피워서 관철시키려고 하는, 우리가 그런 기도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도는요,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올바른 기도는 하나님께 설득당하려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의 자리에 앉았다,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 그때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뭔가를 말해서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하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설득당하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 설득당하려고 나왔다. 기도에는 그런 마음으로 나오는 겁니다. 어, 뭐 여러분에게 그러죠. 뭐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은 술 마시지 마라 그러면 그냥 예 그러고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죠. 이 하나님을 설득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인간관계가 깨지잖아요. 그러면 사회생활 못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직장에서 무시당하고 왕따 되잖아요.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냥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에 그냥 예라고 대답을 하면 되는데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예가 아니라 자꾸 뭔가 하나님을 설득해 보려고 하는 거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시면은 그냥 예라고 순종하면 되는데 주일 예배는 일 년에 오십이 번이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중요한 모임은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데 이게 어떻게 빠지면 안 될까요? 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는 그런 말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굉장히 지금 마음에 제가 부담이 있는데, 말씀 전에 누구에게 어떤 얘기를 들어가지고 지금 제가 이 말씀이 그분에게 어떻게 적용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시면은 우리는 그냥 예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근데 자꾸 우리는 그 계산을 하고 자꾸 뭔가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하죠.
그리스도인이 함께 쓸 수 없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안 돼요 주님. 이 말은 되거든요. 안 돼요 주님. 아이, 주님 그건 안 돼요. 말이 되는데 이 두 단어는 같이 쓸 수 없는 단어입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 거기에 주님이 붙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주님이라는 게 과연 무슨 뜻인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가? 주인이 명령하면은 종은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 관계에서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안 돼요 주님, 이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한 우리는 안 돼요라는 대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진정으로 여러분의 주인이시라면 여러분의 대답은 언제나 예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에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언제나 예라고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잊어버리셨죠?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예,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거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따라해 봅시다. 세상에 정신이 빼앗겼기 때문에. 예, 우리의 생각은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동시에 여러 가지를 막 집중적으로 할 수 있고 처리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지만은 이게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은 주님을 생각하는 부분들이 줄어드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셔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아이들이 텔레비전이나 핸드폰이나 뭐 컴퓨터에 정신이 팔리면은 옆에서 뭐라고 그래도 막 소리를 질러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아이에게 그렇게 말하죠. 너 어디다 정신 팔고 있니? 라고 말을 합니다. 어, 그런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정신 팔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습니다. 어, 요즘 여러분은 어디에 정신 팔고 계십니까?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laughs> 무엇에 이렇게 막 집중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관심과 생각이 주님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게 더욱더 세상의 정신을 두고 살아가면은 더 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이중표 목사님, 그분은 유학을 하고 이제 박사학위를 얻지 못해서 남들 다 아는 박사학위 자기는 못 얻었다고 좀 열등감이 좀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하버드 대학에 갈 일이 있어서 채플에서 어 이제 기도를 한 거죠. 주님, 제 손자는 제 손자만큼은 이 대학 나와서 좀 학위도 따고 그렇게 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더니 마음속에 들리는 음성은 그런 거랍니다.
나도 이 대학 못 나왔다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거죠. 그 한마디에, 그 마음의 음성에 이 목사님이 평생의 열등감이 사라져버리고 치유가 되었고 다시는 학위에 대해서 그렇게 뭐 부럽거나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았다고 하죠. 자신의 관심과 생각이 그 학위에 있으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니까 그 오랜 동안의 한이었고 열등감이었던 그 모든 문제들이 다 사라져 버린 거죠. 요즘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는 생각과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 이게 참 이 말씀 볼 때마다 우리, 우리 보물 그러면 물질을 생각하죠. 물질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 굉장히 불편한 말씀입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근데 우리의 보물이 꼭 물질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가 보물이 되어질 수도 있죠. 근데 보면은 진짜 우리가 그곳에 마음이 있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은 예수님이 더 이상 보물이 되어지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나에게 더 이상 가치 있는 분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내 보물은 예수님이고 내 보물을 예수님께 두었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관심사가, 우리의 가치가 주식에 있다고 한다면은 이 매일같이 쳐다보면서 오늘은 얼마가 올랐네, 오늘은 얼마가 떨어졌네, 이제 이게 주의 음성으로 들리는 것이죠. 어, 올라가면 감사하고 떨어지면은 불평하고, 근데 이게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에 순종하려고 살아가고 또 예수님이 함께 계심에 기뻐하게 되어지고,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보물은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이죠. 자, 또 물어봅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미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때 안, 못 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세상에 정신을 팔았을 때. 어, 됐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왜 듣지 못할까? 따라합니다. 우리 안에 다른 소리를 방치할 때. 예. 어, 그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계들이 막 요란하게 돌아가는 공장에서 이 다른 사람의 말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죠. 이 하나님의 음성이 잘 안 들리는 것도 마찬가지의 원리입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 음성 외에 다른 소리들이 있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향해서 말하는 소리들, 우리 생각의 소리들, 뭐 여러 가지 남이 했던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 안에 울려 퍼지는 그러한 소리들. 근데 이런 것들을 차단하지 않고 있다가 방치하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고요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데 우리 안에 있는 다른 소리들이 자꾸 방해를 하는 것이죠. 내가 상처받은 그 말들이, 그 문장들이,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맴돕니다. 뭐 울리는 거죠. 그리고 또 마귀가 옆에서 계속 나에 대해서 그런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소리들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헷갈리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도대체 이게 뭐가 하나님의 음성인지, 뭐가 내 안의 소리인지, 내 상처인지, 뭐가 이 마귀의 음성인지 이 구별이 안 되어지는 겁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첫 번째로 이미 하셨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불순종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세상의 정신을 빼앗겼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안에 다른 소리를 방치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좀 더 잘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이 자아의 욕심의 소리를 차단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배운 것처럼 이 자아의 욕심이 죽어야 됩니다. 주님, 저의 욕심은 죽었습니다. 이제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는 고백이 필요한 거죠. 내 자아의 욕심은요, 내 목, 내 자아의 목소리를 하나님 음성처럼 들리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내 욕심인데 나는 그거를 내 안에서 되뇌이면서 아, 이건 하나님의 음성이야 라고 우리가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자아의 욕심의 죽음을 인정하면은 내 자아에서 나오는 소리와 원망, 두려움, 미움, 조급함, 이 고집 등이 사라지는 겁니다. 무엇인가 원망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 아니라는 것이죠. 뭔가 미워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른다? 아니라는 겁니다. 뭔가 조급하고 뭔가 내가 고집을 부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른다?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이나 교회에서 더 이상 내가 문제가 안 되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제일 큰 문제는 바로 나다. 예. 여러분, 뭐가 문제가 아니라 내 자신이 가장 큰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문제가 안 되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문제야, 무엇이 문제야 라고 하기 시작하면은 이 결국에는 다 문제가 되어지는 것이죠. 성공도 실패도 칭찬도 비난도 내가 문제가 안 되면은 다 끝나는 겁니다. 안 돼요, 못해요 하는 말도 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무리 마음에 쓴뿌리가 있고 염려와 두려움이 커도 자아의 욕심들이 사라지면은 평안이 있고 거기에 사랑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아의 욕심이 죽은 후에 비로소 가정을 향한 주님의 마음, 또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 또 나라와 민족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경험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좀 더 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을까? 우리 잠깐 얘기를 나눴지만은 이 마귀의 소리를 차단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께서도 이 마음의 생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만은 마귀 역시 똑같습니다. 마음의 생각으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죠. 근데 어떻게 우리가 구별을 하는가? 마귀의 특성을 알면은 우리가 그 소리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어, 마귀는 어떠한 존재인가? 교만한 존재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죠. 결국 일의 흐름이 그렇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그것을 원하게 되어진다면 그거는 마귀로부터 온 음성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겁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죠. 근데 그러한 일들에, 내가 드러나는 일들에 그 음성을 듣고 있다면 우리는 조금 더 분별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또 마귀는 교만한 자이면서 어떠한 자인가 하면은 참소하는 자입니다. 이 참소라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바로 그런 것이죠. 근데 이 마음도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는 겁니다. 또 마귀는 교만하고 참소하고 거짓의 아비라고 성경은 표현을 합니다. 다른 사람을 속이고 부정한 방법을 써서라도 성공해야 된다는 생각이 든다면, 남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면 이게 마귀로부터 음성이 아닌가 우리는 구별할 필요가 있고 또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마귀는 교만하고 참소하고 거짓의 아비이고 또 분열과 다툼의 영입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분열과 다툼을 일으킨다면 그 생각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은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의 음성은 한결같고 부드럽습니다. 다른 사람과 화합하고 하나 되게 만들죠. 그러나 이 마귀의 음성은 충동적이고 일관성이 없습니다. 결국 분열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음성들이 들린다면 아, 이게 마귀의 소리구나 라고 우리가 깨닫고 대적해야 되고 분별해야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를 대적하라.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죠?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그 다음에 마귀를 대적하고, 그러면 너희를 마귀가 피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피할까요? 우리가 무슨 뭐 기술이 좋아서 마귀가 피할까요? 우리보다 몇 단수가 높은 마귀인데, 어, 뭐 우리가 무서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붙들고 살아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마귀는 싫은 겁니다. 그래서 진절머리가 나서 떠나는 거죠. 이게 아무리 꼬셔도 안 넘어가고 하나님께 더 순종하고 복종하고 뭔가 그런 죄된 음성을 말하고 죄된 이야기들을 마음에 심어주면은 그거 가지고 고민을 하고 미워하고 분열되고 막 그래야 될 텐데, 아니, 그런 마음을 심어줬는데 이 사람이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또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 이게 내 생각입니까? 아니면 마귀의 생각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음성입니까? 이 물어보니까 거기서 구별되게 되어지는 거죠. 이 마음은 벌써 아까 처음에 읽었던 말씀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것이 어떠한 음성인지 알게 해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금방 깨닫게 되어지죠. 아, 이거 하나님의 음성 아니구나. 마귀의 음성이구나. 마귀의 생각이구나. 이런 성도들을 본다면 마귀가 얼마나 이게 참 허무하겠습니까? 열심히 공을 들였는데 넘어가지도 않고 죄를 짓지도 않고 동조하지도 않고 또 뭘 말하면은 그냥 어 그래? 그러면서 솔깃하면서 넘어가 줘야 되는데 아 이게 안 넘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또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 이거 진짜입니까? 하나님 음성입니까? 아닙니까? 이러니 이 마귀가 재미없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를 피하리라. 여러분이 마귀를 내쫓는 게 아니라 마귀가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우리는 자꾸 뭔가 싸우려고 합니다. 대적한다는 것이 막 가가지고 두드려 패는 걸 생각하지만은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그럼 마귀가 알아서 피한다는 것이죠. 마귀가 생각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것을 안다면은 생각으로 지은 죄들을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생각으로 주님을 대적하고 외면하고 무시하고 악한 영을 허용했던 많은 일들, 우리가 그것을 회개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낙심하였던 그런 마음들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감사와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오늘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어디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그 일에 왜 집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어떤 연관성이 있습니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 하나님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습니까? 우리는 늘 우리의 삶에서 무엇인가를 하게 될 때에 하나님과 연결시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요? 하나님, 내가 이 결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까요? 내가 이러한 뭐 손해를 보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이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더 나갈 수 있을까요? 라는 하나님을 향한 끝없는 질문, 이 질문이 여러분을 살리고 여러분을 깨어있게 하고 여러분을 승리하게 하게 하는 그러한 생각과 그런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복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